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소 LA 신지입니다. 네, 이제 사랑을 전하는 이월 발렌타인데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 아주 기대되는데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첫사랑같이 달콤하고 달달한 세 가지 디저트. 벌써 두근두근 하시죠? 지금 바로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하트 뿅 뿅 뿅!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제 이월이에요.
네.
아, 시간 참 빠르죠. 항상 매번 느끼는 건데.
네.
네, 근데 이제 이월 하면 발렌타인데이가 또 있어요.
음.
또 사람들이 참 좋아하는 날이기도 하죠. 뭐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발렌타인데이를 맞아서 어떤 요리들을 준비하셨나요?
<laughs> 네. 아무래도 발렌타인데이 하면 또 연인들, 지인들끼리 초콜릿으로 만든 디저트나 그런 것들 주고받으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간단하고 그래도 또 예쁜 것들을 만들어서 또 대접도 하고 또 연인이나 지인들께 선물할 수도 있는 그런 아이템을 준비해 봤어요.
네.
네. 자, 먼저 우리가 버터하고 지금 초콜릿을 녹여야 돼서 제가 이 좀 녹게 좀 잘게 썰어 볼게요.
네.
보통 단맛이 나는 초콜릿을 쓰셔도 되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설탕의 양을 좀 저, 줄여주시는 게 좋겠죠.
음, 네.
예. 그래서 unsweetened을 치면 조금 더 진하다고 할까요, 맛이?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이걸 쓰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제가 물을 이렇게 팟에 중탕으로 하려고 끓이고 있어요. 그래서 물이 끓기 시작하면 지금 볼에 실온에 꺼내 두었던 버터 한 스틱을 넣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이렇게 잘게 썰었던 unsweetened 초콜릿을 같이 넣으시고 중탕으로 녹여주시는 거예요.
음.
자, 그러면 벌써 이렇게 금방, 네.
어, 바로 녹네요.
그래서 초콜릿을 녹여서 넣기 때문에 코코아 파우더만 들어간 그런 브라우니보다는 훨씬 진하고 촉촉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이게 좀 뜨거우니까요. 저희가 여기다 이제 계란도 넣고 설탕도 넣어야 되는데 너무 뜨거운 상태에서 계란이 넣으면 익어버리겠죠. 이렇게 스크램블 같이 되니까 조금 실온이 녹도록 좀 이렇게 제가 놓고요.
네.
그럼 계란 두 개를 제가 여기다 좀 깰게요. 그러니까 뭐 베이킹 할 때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모든 재료는 실온으로, 너무 차가우면 이제 버터 같은 거에서 뭐 분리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자, 계란도 다 버터도 실온으로 뒀다 쓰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오늘은 계란 두 개를 뭐 가볍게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
음.
노른자와 흰자가 섞이도록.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재료는 여기 지금 네, 설탕.
설탕.
설탕은 한 컵이 들어가는데 아우, 사람들이 보면 헉, 저렇게나 많이 들어가냐고 놀라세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베이킹을 잘 안 하시니까 못 보셔서 그렇지만 업소나 그런 데서는 정말 더 많은 기 때문에 어, 제가 한 컵을 쓰지만 만약에 여기서 조금 단맛을 줄이신다면 조금 정도는 줄이셔도 다, 상관없겠지만 오늘 이 초콜릿이 단맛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너무 많이 줄이시면 아, 맛이 없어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더 많이 넣죠. <laughs> 음.
그러니까 어느 정도만 가감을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먼저 여기다가 설탕을 자, 이렇게 조금씩 넣으시면서 그냥 오늘은 손거품기 아니면 이렇게 그냥 이런 스패츌러로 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네. 어, 간단하네요.
네.
저도 처음 베이킹 수업 들었을 때 막 버터 양이랑 슈가 양이 어마어마해가지고 막 놀랐거든요.
네. 그쵸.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했더니 근데 선생님들이 선생님처럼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네. <laughs>
아니, 밖에서 사 먹는 그런 과자나 거, 초콜릿에는 더 많이 들어간다.
그럼요. 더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저, 지, 집에서 저희가 만들 때는 좋은 재료들을 쓰잖아, 버러.
네, 그죠?
근데 밖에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좋은 재료들을 쓰지 않기 때문에 집에서 하시면 훨씬 맛도 좋고 더 고급스럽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럴 것 같아요.
자, 계란 두 개를 제가 싹 풀었잖아요. 그거를 또 조금씩 나눠 넣으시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이제 가루 종류를 넣어야 되는데, 자, 가루 종류 넣으실 때는 자, 밀가루하고 지금 베이킹 파우더, 소금을 채쳐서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골고루 섞일 수가 있어요. 자, 베이킹 파우더. 그리고 아무리 단 음식이라도 간이 들어가야지 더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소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음, 네. 소금.
자, 채를 치는 이유는 물론 뭐 어떤 사람들 아, 뭐 밀가루 뭐가 들어있나요? 근데 그렇진 않고요. 이렇게 혹시라도 덩어리가 있을 경우에는 만약에 그냥 넣고 막 버무리시면 막 젓게 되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면 막 반죽을 젓게 보면 브라우니가 딱딱해져요. 그 모든 케이크를 할 때 마찬가지거든요.
어.
그래서 꼭 채를 내려주시면 공기도 들어가고 그래서 훨씬 더 부드러운 케이크들을 만들 수 있죠. 브라우니도 그렇고 막 젓는 게 아니라 항상 말씀드린 이렇게 폴드 한다 그래요.
음. 음.
이 스패츌러로 바닥에서 위로 끌어올리듯이 하시고 또 그걸로 다 안 섞인다 그럴 때는 칼로 자르듯이 이 두 가지 동작만 해주시면 부드러운 케이크를 만드실 수 있어요.
음. 어. 음. 아주 꾸덕꾸덕한 그런 <laughs> 이미 네.
네. <laughs> 진득하죠 벌써? 여기다가 뭐 바닐라 에센스 같은 거 조금 있으시면 조금만 넣어주시면 향이 좋겠죠?
음.
바닐라 에센스 조금 넣고요. 자, 그러면 반죽 자체는 다 완성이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날가루가 하나도 보이지 않고 전체적으로 윤기가 나면서 잘 섞이면 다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저희가 준비해 놓은 틀에다가 한번 부어 볼게요.
음.
자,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구우시면 그냥 브라우니가 되는데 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하게 좀 발렌타인 기분을 내보려고 이렇게 핑크빛의 <laughs> 초콜릿을 조금 올려볼게요.
음, 네. 네.
군데군데.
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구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한 삼백오십 도의 오븐으로 예열, 미리 예열 항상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예열된 오븐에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만 구워내시면 완성입니다.
네.
자, 이제 오븐으로 넣어볼게요.
네.
짠! <laughs> 구워졌습니다.
짠! 어, 정말 오븐에서 갓 나온 브라우니의 냄새가 이렇게 네, 솔솔 풍겨요.
자, 냄새가 지금 온 집안 가득히 초콜릿 향이, 네. 그래서 아마 베이킹은 진짜 이렇게 테라피라고 하나 봐요. 이렇게 진짜 sweet한 그런 냄새가 나니까.
그런가 봐요. 벌써 기분 좋아졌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우리가 위에다 엠앤엠 초콜릿이 이 브라우니가 부풀면서 약간씩 보이면서 너무 매력 있게 구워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걸 제가 꺼내 볼게요.
네.
아까 parchment paper를 넣은 이유는 이렇게 꺼내기도 너무 편하거든요.
음.
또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니까 좀 저희가 또 love love 하트를 좀 <laughs> 날려보겠습니다.
네. 러브 러브하죠. 네.
그래서 이렇게 베이킹 스토어에 가시면 이렇게 하트 쿠키 틀이라 그러죠.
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좋아하시는 사이즈로 하셔서 오늘 찍어낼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하트를 좀 <laughs> 해보죠.
음.
그래서 이렇게
와. <gasps>
하시고 또 뭐 이쁘죠.
아, 이쁘다.
그냥 놓는 것보다는 좀 될 수 있으면 공간 활용을 많이 하려고 제가 지금 막 재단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음. 남은 거는 집에서 그냥 먹, 먹어도 되긴 하는데 좀 더 더 잘 활용할 수 있을까요?
너무 아깝죠? 예. 그럼요. 이렇게, 예. 이거는 이렇게 조금 식으면 이렇게 부스러뜨리신 다음에요.
어.
아이스크림 썬데 있죠? 그걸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썬데 그런 잔에다가 요걸 깔고 아이스크림 올리시고 또 올리시고 그렇게 해서 위에 뭐 체리라도 하나 올려주면 또 하나의 로맨틱 디저트를 만드실 수 있어요.
하, 너무 맛있겠다. 네. 또 올리고. 게임 over입니다.
그래서 <laughs>
Game over.